김용민과 김태형 두 사람이 김건희가 망명이 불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.
보통 망명을 받을 경우에는 이제 정치적 이유의 그 망명, 박해를 받는다든가 아니면 아예 그 나라에 적대하겠다는 의사를 가진 나라는 받겠죠.
네. 네. 음. 네.
적대적이면.
그렇죠.
쉽게 말하면 김건희 망명을 받아준다는 얘기는 한국하고 적대하겠다, 담쌓겠다는 얘기예요.
네. 앞으로 담쌓겠다는 얘기죠. 예. 그 내가 저 김건희한테 대한민국 그 수사기관, 사법기관에 수사와 심판을 피하고 싶으면 야, 월북해라. 월북 말고는 답이 없다.
거기 가도 죽습니다.
<laughs> 아, 그러네.
에, 엄청 싫어하죠.
그러네.
전쟁 일으키려고 하고 무인기 보내고 했는데. <laughs>
<laughs> 아유.
김건희는 그래서 망명보다는 오히려 굳이 그런다면 도주, 밀항 이럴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싶고.
음. 도주. 예. 그러니까 그건 너무 모양 빠지니까 그래도 가장 좀 그 모양새가 있는 뭐 이제 그 뭐 저기 망명을 생각했던 것 같은데 이 망명이 이제 불가능해졌으니까 밀항 도주할 수도 있겠네요.
에, 에, 네, 어렵죠. 뭐 이제 얼굴도 뭐 다시 바꿀 수도 있고.
예.